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칠곡군 지천면 황학리에 있는 작은 촌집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에 왔습니다. 차는 못 들어가기가 좀 불편합니다. 차는 여기다가 주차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버스 종점 같은데요. 승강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정자도 한 동 있고요. 우선에 촌집 뒤편부터 보고 촌집으로 가야 될 것 같다. 정확한 거는 측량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대지가 주택이 저쪽에 있는데요. 이 부분 있죠, 이 부분. 이 부분도 본 대지 안에 들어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촌집은 앞에 보이는 이 집인데요. 현재 뒤편에 제가 서가 있습니다. 측량을 해가지고 이 부분이 소유권이 어떻게 되는지 정확한 지정 경계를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감나무 이게 본 주택 안에 대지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집 주인장한테 물어봐야 되겠다. 차는 여기다가 파킹을 시켜 놓아야 이웃 간에 분쟁 소지가 없겠다. 쭉 들어가지고 우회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돌리기가 만만치가 않아요. 후진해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삿짐 트럭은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. 건설 기계 장비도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촌집입니다. 외부는 수리할 게 별로 없는데 내부가 수리할 게 많습니다. 올수리 필요한 집입니다. 자, 이곳은 경북 칠곡군 지천면 황학리입니다. 대지 면적은 칠십오 평이고요. 주택 면적은 이십일 평입니다. 이천육 년도 칠월 십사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는데요. 시멘트 블록 구조입니다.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. 그리고 본 주택은 여덟 시 방향입니다. 남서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여기 텃밭, 또 나무도 식재되어져 있는데 이 집 거네요. 요거는 예전에 이 부분을 텃밭으로 활용을 하셨나 봐요. 그래서 감나무 저것도 텃밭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측량을 해보고 소유권을, 감나무입니다. 감나무 소유권이 누군지 확인을 해 봐야 되겠다. 외부는 수리할 게 별로 없는데 내부가 수리할 게 많습니다. 상수도 들어와 있고 앞에 캐노피 넥상공사 되어져 있습니다. 본주택에 들어왔습니다. 좌측편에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이가 안방이 있고요. 보일러실이네요. 본주택은 기름 난방이네. 그리고 우측편에 방이 두 칸이 있습니다. 여기도 한 칸, 여기도 한 칸. 여기는 문이 잠겨져 있네요. 올수리 필요한 주택입니다. 기역자형의 싱크대입니다. 다 뜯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편에 다용도 창고입니다. 다용도 창고가 넓고 좋네. 올수리 필요한 주택입니다. 기름 탱크는 저쪽에 있네. 외부는 수리할 게 별로 없는데 주택 내부에 수리할 게 많습니다. 이 동네 땅값이 상당히 비쌉니다. 삼 미터 포장도로 접해 있고요. 건설 기계장비 들어오는데 문제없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인터넷 씨씨티비 연결 가능하겠습니다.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본주택에서 생활 편의시설 왜관읍내 이십삼 분, 칠곡지구 이십이 분, 다부아이씨 구 분, 대구시내 사십 분, 그리고 부산시내 두 시간 십 분, 서울시내 네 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. 외부는 뭐 크게 정비할 게 별로 없는데 내부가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겠네요. 그걸 감안해 가지고 금액 책정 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있는 식물이 뭔지 알죠? 이게 빗자루 나무예요. 예전에 좀 더 크면은 말라가지고 빗자루로 사용을 했습니다.
본주택을 사서 뭘 하면 좋겠노? 노부부 힐링 귀촌주택 그리고 주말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. 이 동네 해발이 상당히 높습니다. 산골 오지 청정지역입니다. 차는 후진해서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다가 주차를 해놓으면은 앞집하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차는 저기 정류소인데 저기다가 차를 주차를 해 두셔야 된다는 거. 몇 발짝 안 걸으면은 주택으로 들어옵니다. 건설 기계장비 요런 트럭들은 앞으로 쭉 뺐다가 후진해서 본주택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 차는 여기다가 파킹을 시켜 놓아야 된다는 거. 본주택에 관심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. 저는 또 다른 땅, 토지, 농지, 전원주택, 촌지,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. 지적경계 측량을 해서 집 뒤에 텃밭 경계를 정확하게 해야 되겠습니다. 아마도 감나무 저것도 본 대지 안에 심겨져 있지 싶은데 정확하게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나무가 되게 성목이다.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주차는 여기다가 해야 된다는 거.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. 경치 좋고 풍광 아름다운 마을입니다.